자, 이제 이십오 번 가겠습니다. 콘 위치에 있는 두 직선 요놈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했으니까 그냥 콘 위치가 어떻게 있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있겠죠. 이 점 P로 놓고 이 점 Q로 놨을 때 이 길이 구하라는 얘기인데 여기도 수직이고 이러면 수직이 돼야 되겠죠. 그럼 P점의 좌표를 찾아야 돼. 이놈을 T로 놓고 이놈을 S로 한번 놔볼게요. 그럼 P점의 좌표는 얼마가 되냐면 P점은 T 플러스 이, 이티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t가 되고요. 그럼 Q점의 좌표는 어떻게 돼? Q점. Q점은 얼마요? 이에스 플러스 일이 되고요. S 플러스 이가 되고요. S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엘원의 엘원, 엘원이라는 직선의 방향 벡터를 U 벡터라 한다. U 벡터는 일, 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엘투 벡터의 방향 벡터를 V 벡터라고 한다면 V 벡터는 이, 일, 일이 이렇게 되죠. 이랬을 때 피큐 벡터가 피큐 벡터 이놈은 얼마가 되냐면 이에스 마이너스 티 마이너스 일이 될 것 같고 에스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삼이 될 것 같고 S 플러스 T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 피큐 벡터랑 요 벡터랑 이 U 벡터랑 수직이라니까요. 내적 구하는 거죠. 피큐 벡터랑 U 벡터의 내적 구하니까 이에스 마이너스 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에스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육 이렇게 마이너스 S 마이너스 T 플러스 이가 영이 돼야 되겠죠. 이에스, 이에스 마이너스 S니까 삼 에스 T, T, T니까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이니까 오에다가 칠 이게 영이 나오겠죠. 두 번째로는 누구냐면 이 피큐 벡터랑 이번에는 V 벡터의 내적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피큐 벡터 내적 V 벡터는 얼마? 이 두 배 곱하니까 사 에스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이에다가 플러스 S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삼에다가 플러스 S 플러스 T 마이너스 이가 영이 나오겠죠. 사 에스 S S니까 육 에스 이렇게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플러스 t니까 마이너스 삼 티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다니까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일은 영이 나오죠. 그래서 연립방정식 누구랑 삼 에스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칠은 영에다가 여기다가 이를 곱해주니까 십이 티 에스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이는 영이 나왔죠.
빼버릴까요? 이렇게 빼지니까 얼마? 구에스입니까? 구에스. 구에스 사라지고 마이너스 구가 되죠. 는 영이 되니까 S는 얼마니? S는 일이 나왔다. S가 일이니까 T는 얼마게요? S에다 일 대입하니까 여기다 대입하니까 oh my god, 얼마 삼분의 칠이야? 뭐 짜증나게 나오네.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랬으니까 다 이제 구해봐야 되는데, 아 참나, 이러면 성질 나죠. 육분의 십이네. 삼분의 오네. T는 T는 삼분의 오. 완만마. 그러면 P점의 좌표는 P는 어떻게 되냐면 P는 여기다 삼분의 오를 대입하니까 삼분의 구에다가 그 다음에 삼분의 오 대입하니까 삼분의 십이니까 삼분의 칠 나왔다가 그 다음에 여기다 대입하니까 삼분의 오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되는가요? 이렇게. 그 다음에 Q점의 좌표는 Q는 S가 일이라 했으니까 일 대입하니까 얼마니? 삼에다가 삼에다가 영이 나오죠. 그러죠? 그래서 피큐의 길이를 구해주면 피큐는 와우, 길이 구합시다. 길이는 루트 요놈에서 요놈 빼지니까 삼, 삼분의 구를 삼분의 구로 써놨네요. 영 나오고요. 삼분의 얼마 나옵니까? 아하, 아, 구야. 삼분의 사에다가 삼분의 육, 삼분의 구가 아니라 삼분의 십일인데 잘못 썼네. 삼분의 십일 이렇게. 그러면 삼분의 이의 제곱, 삼분의 이의 제곱, 오, 다 삼분의 이 제곱이네. 아, 그러면 어, 삼분의 이의 제곱이 몇 개가 있어? 세 개가 있겠네. 답은 그래서 얼마 나오겠니? 삼분의 이 루트 삼 나오겠는데, 어우, 좀 복잡했죠? 지저분해도 어쩔 수 없네요. 자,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요. 요 직선 위에 에이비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요 A, 이 직선의 방향 벡터는 얼마가 되냐면 방향 벡터는 이, 삼, 루트 삼이 되고요. 요 놈을 엑스와이 평면에다가 엑스와이 평면 이렇게 있으면 이 엑스와이 평면의 법선 벡터는 m 벡터가 나온다면 얼마가 되죠? 영, 영, 일이 되는 거죠. 이렇게. 요 놈을 정사각 내리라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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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을 때 이 길이가 얼마니 물어본 거예요. 당연히 그러면 요 이 에이비 벡터의 방향 벡터와 그 다음에 이 평면 엑스와이 평면의 법선 벡터가 이루는 각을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평면의 법선 벡터랑 직선의 방향 벡터 이루는 각, 이놈은 그러니까 얼마? 루트 사, 구, 십삼에다가 삼 더하니까 십육, 일이죠? 분의 얼마니? 띠리릭 루트 삼이 되죠. 이렇게. 그러면 이 사분의 루트 삼이 나오네요. 사인 세타가, 사인 세타가 사분의 루트 삼이라고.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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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여기는 루트 십삼입니까? 이렇게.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이게 세타가 된다면 코사인 세타는 사분의 루트 십삼이죠. 따라서 정사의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A B 의 길이는 길이가 얼마였었죠? 팔이었었죠? 팔 곱하기 사분의 루트 십삼이 돼가지고 오케이, 약분되니까 이 루트 십삼이 답이 되지 않을까요? 이십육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구 요놈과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최대값, 그럼 당연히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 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음미미 구가 이상이 그려지죠? 어, 인식을 못했어요, 처음에. 이렇게 돼가지고 구의 중심이 일, 마이너스 일, 일입니다. 직선 여기 있죠, 이렇게. 여기까지 거리 최대값을 골랐으니까 구의 중심에서 여기까지 수레발 내린 다음에 당연히 이놈의 방향 벡터를 생각을 먼저 해줘야겠죠. 얼마니? 일, 일, 일이야. 요점 H로 놨을 때 여기 뭐 C로 놓을까요? 씨에이치를 구해야 되는데 H점의 좌표를 당연히 이놈을 T로 놓는다면 이 H점의 좌표는 T, T, T가 되고 그러면 씨에이치 벡터는 얼마가 됩니까? 티 마이너스 일, T 플러스 일, 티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될 것이고 당연히 씨에이치 벡터랑 U 벡터의 내적을 구하면 얼마 나오고 있습니까? 영 나와야 되죠. 티 마이너스 일 플러스 티 마이너스 일 플러스 티 마이너스 일 이게 영이지롱. 삼 티가 일이지롱. t는 삼분의 일 나왔죠. t가 삼분의 일. t가 삼분의 일이면 이 점의 좌표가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 되니까 따라서 씨에이치의 길이를 구해주면 루트 얼마? 일 마이너스니까 구분의 사 플러스 구분의 십육 플러스 구분의 사. 그래서 얼마? 삼분의 이십사니까 사, 육, 이십사, 이 루트 육 나옵니까? 이렇게. 근데 my god 뭡니까? 어, 최대값은 여기서까지 길이에다가 누구를 더해줘야 되니? 감사합니다. 이 길이를 더해줘야겠죠. 이렇게. 반지름이 얼마였어? 일이었어. 따라 답은 얼마가 될까요? 감사합니다. 방금 전에 구했던 삼분의 이 루트 육에다가 반지름 일을 더해줘야 되겠죠. 이십칠 번의 답은 얼마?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 중심이 요놈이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십사인 구와 직선 요놈의 교점. 실은 똑같은 문제. 자, 이십팔 번입니다. 이십팔 번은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구의 중심이 영, 일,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이런 구가 하나 있어요. 중심이 영, 일, 마이너스 일이고요. 반지름이 얼마라고 주어졌죠? 루트 십사라고 주어졌죠? 루트 십사. 그러면 이 구의 방정식은 띠리리 띠로리 이렇게 되는데 아마 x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z 플러스 일의 제곱에다가 이게 십사가 되겠죠. 이렇게. 그런데 이 구랑 요 직선이 만난다니까요. 요 만나는 점을 A로 놓은 다음에 A점의 좌표는 t, 이티, 마이너스 t로 놔도 될까요? 요 점을 여기다 그대로 대입해도 되겠죠. 구 위에 있는 점이니까. 대입시켜주면 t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사티의 제곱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일에다가 플러스 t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일은 십사가 되겠죠. t의 제곱 사티 제곱 t의 제곱 육티의 제곱 이렇게 마이너스 사티 마이너스 사, 이티니까 마이너스 육티 이렇게 일, 일이죠? Oh my god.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 나왔죠. T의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는 영이 나오니까 인수분해 가능하죠. t 마이너스 이에다가 t 플러스 일은 영이 나왔네요. 그래서 t는 이랑 t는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A점의 좌표를 이렇게 넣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 이라 일 때 이, 사, 마이너스 이고 B라는 점의 좌표는 얼마? 아이고 미 얼마? t가 마이너스 일일 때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일이 된다는 이야기잖아. 에이비의 길이 구할 수 있니? 자, 빙고. 얼마냐? 구 플러스 육, 육에 삼십육 플러스 구. 그죠? 그러면 사십오에다가 오십사, 육, 구, 오십사, 삼 루트 육 나옵니까? 이렇게. 호호호. 그러네. 여기가 삼 루트 육이면 당연히 자, 구의 중심이 C입니다. 이렇게 수선의 발라 했을 때 요놈은 루트 십사, 요놈은 이분의 삼 루트 육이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 길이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한다면 십사의 제곱 마이너스, 그러니까 계산을 해주면 이분의 루트 이가 이렇게 나오겠네요. 내가 너무 빨리 계산한다고요? 나는 이미 풀어봤단 말이야. 음, 나랑 똑같이 계산하려면 안 되지. 너희들은 직접 해야지. 아니, 그러면 풀어봐. 어, 오케이. 갑니다. 그래서 넓이 S는 얼마입니까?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얼마? 삼 루트 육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가 답이 되겠죠. 답을 찾으시오. 계산하면 이렇게니까 약분되고 오케이. 이분의 삼도 삼 오겠네. 이십팔 번에 삼 번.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입니다. 직선 요놈과 구가 만나기 위한 A의 최소값. 만나야 된다 했어요. 그러면 이 만나는 점을 내가 이놈을 t로 놨을 때 t값이 존재해야 된다는 이야기잖아. 그러면 그 t값은, x값은 점의 좌표를 p로 놓는다면, p, 만나는 점을 p로 놓는다면 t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일, 삼 티가 되죠. 이 점을 여기다 대입을 시켜주면 되겠지. 그러면 t가 이 차 방정식이 나올 것 같아. 얼마? t의 제곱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일 플러스 사 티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일 플러스 구 티의 제곱이 나오죠. 마이너스 a는 영이 나오는데 이게 t가 이 차 방정식이잖아. 이 차 방정식이 십사 티의 제곱에다가 이렇게 이렇게니까 마이너스 육 티에다가 그 다음에 플러스 이 마이너스 a가 되잖아. 이게 만나기 위해, 만난다는 이야기는 접하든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된다는 이야기 아니겠까요? 그렇지. 사분의 d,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그래서 사분의 d를 구하자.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십사 곱하기 이 마이너스 a가 영이 되면 되죠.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여기가 됐니? 그러면 구 마이너스 이십팔에다가 플러스 십사 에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더라. 십사 에이는 무엇보다 이항시키니까 십구보다 크거나 같더라. 따라서 a는 딴딴딴 십사분의 십구가 돼가지고 최대 값은 얼마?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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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플러스 n은 얼마입니까? 그렇죠. 삼십삼이 답이 되겠죠.